안녕하십니까. 두산 로보틱스의 김학준입니다. 네, 많은 분들이 참여해 주셨네요. 감사합니다. 요즘 4차 산업혁명에 대해 많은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여기 계신 여러분들은 4차 산업혁명에 얼마나 준비가 되어 있으십니까? 제조 기술을 향상하고 시장에 뒤처지지 않고 제품의 경쟁력을 유지하기 위해 여기 계신 여러분들도 끊임없이 고민하고 계실 것입니다. 제조업 솔루션으로 인공지능, 증강현실, 클라우드 컴퓨팅, IoT와 같은 수많은 기술이 아주 빠르게 개발되고 있지만 여러분의 피부에 와닿는 해결책은 아마 아니었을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의 고민을 가장 쉽고 빠르고 효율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솔루션이 분명히 존재합니다. 그것은 바로 협동 로봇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세계 최고의 로봇 두산 로보틱스의 협동 로봇을 소개하겠습니다. 최고의 성능을 자랑하는 두산의 협동 로봇은 국내에서는 물론 4차 산업혁명의 종주국인 독일에서 이미 인정받았습니다. 그리고 지금 유럽을 넘어 전 세계로 퍼져나가고 있습니다. 두산의 협동 로봇이 경쟁이 치열하고 까다롭기로 소문난 독일, 나아가 세계 시장에서 어떻게 최고의 자리에 오르게 됐는지 궁금하지 않으십니까? 오늘 두산의 협동 로봇의 수많은 장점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네 가지 사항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두산 협동 로봇의 협업에 최적화된 안전성, 그리고 뛰어난 성능, 하나의 작업에서 다른 작업으로 전환이 쉬운 작업 유연성, 마지막으로 사용 편의성입니다. 그럼 두산 협동 로봇의 안전성에 대해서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3차 산업혁명까지의 로봇은 수많은 장점에도 불구하고 제한적으로 사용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 이유는 부피가 크고 무겁고 안전을 위한 펜스를 설치해야 했기 때문에 공장의 레이아웃을 다시 설계해야 한다는 부담 때문에 쉽게 도입할 수가 없었습니다. 특히 이렇게 작업자와 함께 일해야 하는 환경에서 로봇의 도입은 불가능했겠죠. 하지만 두산의 협동 로봇은 이러한 제약을 뛰어넘는 완벽한 솔루션입니다.
작업자가 로봇 근처에서 일할 수 있고 작업자가 하기 힘든 작업은 협동 로봇이 도맡아 할 수 있습니다. 두산의 로봇이 특히 더 안전한 이유는 로봇의 어떠한 부위에 얼마만큼의 충격이 가해지더라도 가장 민감하게 감지하고 가장 안전하게 정지할 수 있도록 고성능 토크 센서가 6개의 축에 모두 장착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두산 로봇만의 안전 설정 기능인 공동 작업 공간과 보호구역을 분리해 설정하고 로봇 끝단의 툴의 동작을 제한하는 구역의 설정을 통해 작업자를 2중, 3중으로 보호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두산 협동 로봇의 뛰어난 성능입니다. 우선 안정된 1ms의 통신 속도를 바탕으로 열악한 환경에서도 안정된 성능을 자랑하며 다양한 인터페이스로 확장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안정된 플랫폼 위에 두산 로봇의 6축 센서를 기반으로 순응 제어와 힘 제어가 가능합니다. 기존 로봇의 목표 위치만 따라가며 로봇과 작업물의 과한 힘으로 무리를 줄 수 있는 위치 제어와는 달리 두산의 순응 제어는 목표한 위치에 도달하더라도 지정된 힘만을 가할 수 있도록 로봇이 제어하기 때문에 안전하게 작업을 할 수 있으며, 더 나아가 힘 제어는 작업물에 지정된 힘만을 전달해 정밀하고 정교한 작업이 가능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많은 기능들이 여러분의 작업 현장에서 어떻게 쓰일지 감이 안 오실 수도 있습니다. 먼저 일정한 힘과 정확한 각도로 조립이 필요한 스크류 공정을 가능케 하고 얇은 플라스틱판과 같은 섬세한 작업도 손상 없이 할 수 있습니다. 더 나아가 작업물의 홈이 여기저기 파여 있어도 수평, 수직 방향으로 힘을 가해 정렬이 가능하며 작업물의 부드러운 곡선면을 따라가며 깔끔한 폴리싱도 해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다음 보시는 영상은 협동 로봇이 기어를 조립하는 영상입니다. 아래 방향으로는 두산의 힘 제어를 통해 과한 힘이 작용하지 않도록 제어하는 동시에 수평 방향으로는 순응 제어를 이용해 마치 사람의 손처럼 기어를 조금씩 조금씩 돌려가며 조립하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정교한 힘 제어는 두산의 로봇만이 가능하며 덕분에 두산 로봇의 쓰임새는 무궁무진하게 확장하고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의 공장에서 두산의 협동 로봇이 어떻게 쓰일지 조금 감이 오십니까? 네, 그렇다면 여러분들에게 조금 더, 아주 조금 더 매력적인 얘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요즘 다품종 소량 생산에 대한 고민이 없는 공장은 아마 없으실 겁니다. 고객들의 요구사항은 날로 날로 다양해지고 빠르게 변화하고 있어서 이처럼 하루에도 여러 번 제조 공정을 변경해야 하는 경우가 생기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두산의 협동 로봇은 다양한 공정에 빠르게 전환이 가능합니다. 로봇 설치 경사각과 같은 환경값을 빠르게 측정해 자동으로 입력해주기 때문에 설치가 쉽고 주변 기기와 연결도 매우 편리합니다.
또한 로봇 끝단의 툴을 체결하고 구동하기 위한 무게와 중심점 등을 자동으로 감지하기 때문에 하나의 작업에서 다른 작업으로 전환이 매우 용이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두산의 협동 로봇은 새로운 작업에 바로바로 투입돼 빠르고 안전하고 실수 없는 작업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수많은 장점에도 불구하고 사용이 어렵다면 여러분의 공장의 도입을 망설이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요즘 여러분 스마트 기기 누구나 사용하고 계십니다. 두산 로보틱스의 협동 로봇은 여러분에게 친숙한 스마트 기기의 포맷을 활용해 터치 펜던트를 이용해 직관적인 조작이 가능하도록 구현했습니다. 또한 기존 로봇에서 사용하던 복잡하고 힘들었던 스크립트 코딩을 간편화하는 것은 물론 이러한 코딩조차 필요하지 않도록 다양한 스킬을 아이콘으로 구현했습니다. 또 여러분의 공장에서 자주 사용하시던 공작기계 보조 작업, 프레스, 사출기 등 다양한 프로세스를 템플릿으로 만들었습니다. 이제 여러분들은 공정의 완성을 위해 로봇의 위치만 입력하시면 되는데 이조차도 가장 쉬운 방식으로 가능합니다. 로봇 끝단의 버튼을 누르고 로봇을 손으로 잡고 직접 움직이는 가장 직관적인 방식으로 로봇의 프로그래밍이 완성됩니다. 이렇게 쉬운 방식이라면 여러분의 공장의 어떤 작업자라도 쉽게 활용할 수 있을 거란 생각이 들지 않으십니까? 두산의 로봇은 디자인에서도 여전히 각광받고 있습니다. 두산의 인간 중심적인 디자인으로 제품 디자인과 사용자 인터페이스에서 2년 연속 Red Dot Design Award를 수상했습니다. 여러분, 저희 부스에는 두산의 협동 로봇을 활용한 여러분의 공장에 활용할 수 있는 다양한 사례들을 준비해뒀습니다. 4차 산업혁명의 솔루션인 협동 로봇, 그 중에서도 세계 최고인 두산 로보틱스의 협동 로봇을 직접 만져보시고 경험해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4차 산업혁명은 바로 지금 여기에서 시작됩니다. 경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